안녕하세요. 오늘은 Power and Motorboat 잡지를 구독하신 분들이 선정한 이천이십 년 top ten 보트에 대해서 간략한 설명을 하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열 개 중 두 개의 보트가 저와 연관이 있는데요. 영상을 통해 확인해주세요. 참! 영상을 준비하는 동안 구독자 백 명을 달성했습니다. 구독 눌러주신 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한 분 한 분이 저에게 얼마나 커다란 의미로 다가오게 되는지 느껴지는 순간이었어요. 앞으로 실망시키지 않도록 꾸준히 소통하고 좋은 영상을 공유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Power and Motor Yacht는 이십사 피트 이상의 파워보트라는 한 가지 주제에 전념하고 있는 잡지입니다. 이십사 피트 이상 대형 파워보트에서 가장 큰 즐거움을 얻을 수 있는 방법, 시기, 장소에 대한 많은 칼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독자들이 대부분 자격을 갖춘 구매자라고 하는데요. 그들은 이 파워보트 시장의 중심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구독자들은 매년 top ten 보트를 선정합니다. 팬데믹으로 정신이 없던 이천이십 년 한 해였지만 어김없이 그 시기가 찾아왔는데요. 하나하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기 편하게 가로로 바꿀게요. 먼저 십 위에 랭크된 Axopar 삼십칠 엑스씨입니다. 엑소파는 최근에 rebranding을 성공적으로 한 핀란드의 보트 제조사입니다. 보트 hardtop 위에 묶여있는 두 대의 자전거와 협곡을 가로지르는 모습을 통해 공동 설립자인 젠 에릭 비탈라는 엑소파라는 보트 브랜드를 급행보트의 지프로 포지셔닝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객들은 그것을 따르고 있고요. 올해 엑소파는 딜러들로부터 직접 데이터를 수집한 고객 만족도를 인정받아 National Marine Manufacturer Association 국제선박 제조사 조합으로부터 상을 받았습니다. 여기 이 삼십칠 엑스씨와 같은 보트는 상당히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책정이 되어 있는데요. 가격은 시작가 구만 사천오백 유로, 약 일억 삼천만 원 정도? 이 사이즈의 이 가격은 정말 괜찮은 거예요. 합리적인 가격에 모던하고 세련된 외관, 다양한 용도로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을 것 같은 배입니다. 상당히 젊은 느낌이 많이 느껴지는 배네요. 구 위는 사십구 Wallytender X입니다. 이 보트는 작년 마이애미 보트쇼에서 호평을 받았던 보트입니다. 아웃보드 시장은 제가 있는 미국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점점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이 outboard의 마력을 metallic blue 선체에 결합하면 현대적인 마이애미의 느낌이라고 편집자는 설명하고 있네요. 열정적인 요트 매니저 기업가인 루카 바사니는 약 이십오 년 동안 바로 생산할 수 있는 요트들을 디자인해왔었는데요. 작년 초에 이탈리아의 거대 자본 페레티 그룹이 그의 회사 월리를 인수하였습니다. 바사니는 그의 천재적인 디자인으로 계속 기여를 하며 페레티 그룹의 자본을 통해 이 월리텐더 사십팔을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랭크 팔입니다. Pershing 세븐 엑스. 이 모델이 올해 top ten 안에 들어간 것을 보고 편집자는 놀랐다고 합니다. 이 보트가 멋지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이 보트의 은색 paint scheme과 멋진 라인들, 어, 오십 노트의 최고 속도와 Italian styling은 퍼싱을 전세계 보트 사람들의 부러움으로 만듭니다. 그저 이 보트가 새 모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새 모델보다 더 신선함을 보여주고 있고 시장의 중심부에 상륙하여 현재도 인기가 많은 Pershing 세븐티를 대체한다는 것만으로도 이 보트가 관심을 받은 이유가 충분하다고 얘기합니다. 랭크 칠, Sunreef 팔십. hull이 두 개인 배를 catamaran이라고 합니다. 줄여서 cat이라고 많이 하는데요. 엔진을 이용한 cat을 power cat이라고 또 해요. 이 Sunreef 팔십가 이에 해당합니다. 폴란드의 항구 도시 그단스크에서 제조되는 이 배는 약 이십사 미터에 달하는 길이와 십이 미터의 넓은 폭을 가진 배로 풍부한 레이아웃과 세심한 인테리어 디자인을 통한 로맨틱한 아우라를 뿜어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물에 떠다니는 럭셔리한 호텔처럼 보여요. 보스턴 웨일러의 사오오 Conquest 모델입니다. 보스턴 웨일러와 동일한 브랜드 충성도를 가진 보트 builder는 정말 없습니다. 한국에서도 레저 낚시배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들어보셨을 정도로 미국을 대표하는 보트 브랜드 중 한 곳인데요. 이 사오오 Conquest 모델은 사십 피트 이상으로 만든 그들의 두 번째 모델입니다. 바다의 에스유브이라고 불리는 이 낚시, 가족 친화적인 이 배는 어, 육 인용이며 소유자의 특정 요구사항에 맞게 전기 쿡탑이나 사십 갤런의 어창 혹은 둘 다 장착할 수 있습니다. 보트쇼를 통해 이 배를 직접 올라가서 본 적이 있는데요. 마감이 정말 깔끔하고 튼튼하며 구조를 실용적으로 변형하는 아이디어가 엄청 많은 배였어요. 랭크 오 위는 Intrepid 사백칠십칠 Evolution입니다. 낚시배와 cat 속성의 멜란지는 항상 혁신적인 행보를 보여왔고 사백칠십칠 Evolution은 그 좋은 예시입니다. 상당히 넓고 특이한 인테리어 레이아웃을 가지고 있는데요. 두 개의 분리된 침실이 콕핏 아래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꽤나 고급스럽게 잘 마감된 인테리어를 가지고 있어요. 이 배를 원하는 사람의 니즈에는 충분히 부합해 보인다고 느껴져요. 오십구 노트의 최고 속도, 그리고 사십삼 노트의 순항 속도를 가진 빠르고 스포티한 배입니다. 속도와 낚시를 둘 다 즐기고 싶다면 최적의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랭크 사 위 Regal 삼십팔 SAV 모델입니다. 이 배가 바로 제 보스가 직접 디자인한 배입니다.
제 직속 보스가 이 리갈 보트 브랜드의 chief designer이고 저는 그의 스튜디오에서 일을 하고 있거든요. 리갈 보트는 처음으로 구독자 선정 top ten을 달성했습니다. 편집자는 그들이 고객의 말에 더 귀를 기울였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소비자들이 더 많은 outboard 옵션과 더 많은 사람을 태울 수 있는 더 큰 배를 요구했을 때 이 삼십팔 에스에이브이를 제공했습니다. 매우 낚시하기 쉽게 개방적인 디자인에 크루즈의 속성을 완벽하게 혼합한 것입니다. 열다섯 명의 승객을 편안하게 태울 수 있는 수많은 좌석을 가지고 있고요. 유압식 deck lift를 통해 Seakeeper, 발전기, 배터리 및 많은 물놀이 장난감을 위한 충분한 저장 공간을 보여줍니다. 에어컨이 완비된 선실에는 앞쪽에 소파에서 queen size 침대로 변형이 가능한 매트리스가 있고 뒤쪽 역시 침대로 변형이 가능한 넓은 매트리스가 있습니다. 샤워가 가능한 pool head도 당연히 있고요. 이 배는 정말 다양한 활동을 좋아하는 boater들을 위한 최적의 배입니다. 에스에이브이는 Sports Activity Vessel의 약자인데 위의 목적에 너무 잘 부합하네요. 삼 위는 Silent 오십오입니다. 태양광 추진력과 럭셔리한 숙박시설을 갖춘 이 cat은 더 푸른 미래를 향해 조용히 항해합니다. 해양산업은 최근 더 지속 가능한 동력 옵션을 모색하고 있지만 전기 및 태양광 발전은 아직 많은 장거리 크루즈 요트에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이 Silent 오십오는 주목할 만한 예외 중 하나이며 이 조용한 catamaran이 순위에 올라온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이 보트의 제조사 사일런트 여트는 해상에서 칠만 오천 마일 이상을 항해하고 요트에서 오천 일 이상을 보내며 이십삼 년이 넘는 시간을 바다에서 여행한 부부가 설립한 보트 회사입니다. 친환경 동력은 럭셔리한 숙박시설을 희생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세 개에서 여섯 개의 방을 제공하는 다섯 가지 레이아웃 옵션 중에서 선택할 수 있고 엔터테인먼트를 위한 충분한 공간이 있습니다. 이 보트는 유지보수가 거의 필요하지 않으며 지속가능한 추진력으로 운용비용을 낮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환경을 생각하면서도 boating을 즐기고 싶은 이들에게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아요. 이 위는 Bertram 삼십구 씨씨. 지난번 제가 직접 리뷰했던 보트 기억나시나요? 그 배가 top 투에 선정되었습니다. 못 보신 분들은 링크로 꼭 확인해주세요. 이 배는 지난 포트로더데일 보트쇼에서 큰 파장을 일으켰다고 말할만 합니다. 비록 팬데믹으로 인해 참석률이 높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그 기대치가 지붕을 뚫을 정도로 엄청났기 때문이죠. 버트람은 수십 년 동안 센터 콘솔을 만들지 않았고요. 어, 좋든 나쁘든 현재 이미지는 약간 엄청난 serious 스포츠 fishing과 확고히 연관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변화가 찾아올 겁니다. 향후 삼 년 동안 센터 콘솔과 dual 콘솔이 포함된 아홉 개의 다른 모델을 발표할 것입니다.
저는 이 배의 sea trial, 해상 보트 테스트도 다녀와서 영상을 찍어뒀는데 아직 엠바고가 안 풀려서 올릴 수 있을 때 바로 올릴 수 있도록 미리 편집해 두겠습니다. 앞으로 발표될 다른 사이즈의 벌트란 보트들도 공개가 될 때마다 리뷰해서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제가 초반부터 디자인에 참여한 이십팔 센터 콘솔 모델입니다. 빨리 공개되는 날 리뷰해드릴게요. 제가 직접 디자인에 참여한 보트들을 리뷰할 기회를 놓칠 수는 없죠. 대망의 일 위는 지미 버핏의 커스텀 사십이 프리맨 보트입니다. 프리맨 보트웍스와 메릿 보트웍스가 미국의 전설적인 가수를 위한 맞춤형 스포츠 피싱 보트를 위해 결합했습니다. 미국의 유명 싱어송라이터 지미 버핏은 그의 다음 낚싯배를 위해 사십이 프리맨 보트웍스 카타마란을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보트의 파일럿 하우스와 더 날렵한 디자인을 원했습니다. 그래서 지미와 그의 선장은 메릿 보트웍스에 접촉을 하게 된 것이죠. 프리맨과 메리트 둘 다 이런 식의 프로젝트는 해오지 않았지만 클라이언트가 지미 버핏이라면 가능한 것 같네요. 최종 결과물은 지미의 요구에 이상적인 낚싯배입니다. 물고기와 싸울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있고 에어컨이 완비된 파일럿 하우스와 캐빈을 통해 날씨에 구애받지 않으며 침실과 샤워 가능한 화장실까지 구비되어 있습니다. 라스트 망고가 그의 배 이름인데 그의 히트곡인 Last Mango in Paris에서 따온 것 같아요. 이 배는 커스텀 터치가 가득합니다. 지미의 필수품인 충격 흡수 시트, 접이식 그늘막, hull 옆면의 문, 그가 선호하는 창문 스타일 등등. 이 보트는 관심 가져야 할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시장의 매우 다른 부분에서 온 두 명의 선도적인 보트 빌더가 함께 모여서 배를 만드는 것은 그 자체만으로도 놀랍고 그것이 한 사람의 비전 때문이라는 점도 멋지네요. 지미 버핏의 다음 낚싯배가 벌써부터 기대가 돼요.
이렇게 Power and Motorboat 매거진 구독자 선정 이천이십 top ten 보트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중에 두 개가 저랑 연관이 있다니 너무나 큰 영광인데요. 어, 정말 다양한 보트들이 있고 이번에 선정되진 않았지만 훌륭한 보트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계속해서 좋은 작업들을 통해 더 다양한 보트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요. 앞으로도 다양한 보트 관련 이야기들을 영상으로 만들 예정입니다. 어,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이천이십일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